여기는 상주에 있는 권민수의 묘입니다. 제가 묘지 답사에서 아주 특이한 묘를 보는 것이 몇 개 있는데 이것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요 돌이 아마 액막이 돌 같습니다. 이게 풍수등에서 액막이 돌인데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어디서 봤냐면은 우리가 잘 아는 회재 선생 할아버지 묘에서 이 액막이 돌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 상석이 일반적 상석과 혼유석이 같이 있는데 요 밑에도 있고 저 이 묘 앞에도 있습니다. 이중적인데 아마 여기서 제를 올리고 아마 제실 같은 영향을 하는 것이 아니겠냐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또 이 향로석에 보면은 여의두문이 있습니다. 여기 여의두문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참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또 신도비가 있는데 신도비가 이 흑화 현상으로 시커멓습니다. 이 후손들이 이 비강을 빨리 세워서 보존을 하지 않고 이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손발 보면 아주 굵직굵직한데 여기에 큰 특징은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렸습니다. 앞서 제가 설명한 그 있는데 그 나제 선생님 묘도 신도비에도 이렇게 묘가 또 그거는 해태지만 여기는 아나콘다 비슷한 모양의 얼굴을 한 것입니다. 눈이 지금 눈에 지금 색깔이 지금 다 옛날에 눈알을 눈동자를 제대로 새겼을 가능성이 큰데 지금 오래되어서 지금 이게 다 형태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입을 또 요 모양은 또 개 모양 같이 생겼는데 뒤에서 보면은 이게 아주 무서운 아나콘다 역할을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것이 이 신도비의 특징인데 여기는 연잎을 둘렀습니다. 앞으로 발은 앞으로 보면서 고개는 돌리는 거 이런 형식이 나타나고 연잎을 둘러서 이건 일반적으로 신도비에서 많이 나타나는 형식입니다. 연잎 둘린 거는. 그리고 발도 이렇게 뒷발도 아주 힘차게 굵게 만들어졌습니다. 꼬리를 보면은 일반적인 꼬리와 표현이 다릅니다. 꼬리가 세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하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두 가닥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관찰사네요. 관찰사 권공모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가정 27년 10월 2일 뭐 되어 있는데 뭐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비면이 풀이가 안 됩니다. 이걸 빨리 판독을 하셔야 되고 이 보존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이런 시커멓게 되어 있습니다. 참 아쉽습니다. 이건 왜 이런 돈 많은 부자들이 많을 건데 왜 이런가 모르겠습니다.
여의주가 아주 표현 잘 되는데 지금 시커먼지 않습니까? 돌 자체가 아마 이거 이제 어떤 돌인지 모르겠는데요. 이런 돌은 빨리 보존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제가 뭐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자, 올라가 볼까요? 어떤 사람은 뭐 이건 명당이라 그러는데 저는 그걸 모르겠고, 여기 보면은 특징이 뭐냐면 언덕을 둔덕을 만들어서 밑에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런 형식은 왕릉에서 보이는 형식이거든요. 이런 것이 권율 장군 묘도 나타납니다. 몇 군데 보여요, 전국에. 그래서 제가 이 특이하다는 묘라고 생각됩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상당히 힘들죠? 이게 원칙으로는 묘가 안 보이는 것은 대부분 제시를 밑에 두고 묘를 두는 것이 왕릉에서 나타나는 형식인데, 이것도 왕릉을 비슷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형식이 잘 없어요. 제가 많이 봤지만은 잘 없더라고 보니까요. 자, 여기 보면은 묘비가 있고 또 혼유석이 또 별도 상석과 혼유석이 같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잘 없어요. 자, 그 개체석은 하나, 두 개도 없고, 여기 보면은 무인석이 아주 인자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전수에 이런 조각이 잘 남아 있어요. 그리고 요런 형식은 복두네요. 복두인데 하나, 둘, 금간 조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른관이네요. 이런 것은 이게 요 줄무늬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고, 보통 진품품품 보니까 그렇더라고. 보니까 조금 좀 작아요. 그래서 아마 후대에 다시 하나를 만들지 않았겠나 생각도 듭니다만은, 요거 조각은 같은 조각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같은 시기지만은 아마 요는 석이 좀 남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여기에 보면은 망주석도 잘 만들어졌습니다. 망주석에 보이는 이런 연문이라든가 연꽃문이라든가 아주 잘 남아있고, 여기는 세호는 안 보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세호로 되는데 이런 것은 불교적 요소로 남아있는 거고요. 이 불교에 가면 이것이 하나의 천이었는데 조각으로 바뀝니다. 여기서 이제 쭉 보면은 저 앞에 있는 저 산을 바라봤습니다. 저 산이 아주 먼데 양쪽 오른쪽 왼쪽에 좌청룡 우백호인데, 이 좌청룡 우백호가 보통 붙어 있는데 이게 넓게 펴져 있습니다. 이게 완전 명당자리네요. 보니까. 제가 보니까 명당자리입니다. 저 산을 바라보고 좌청룡이 이렇게 감하고 우청룡이 뻗어나오고, 야, 자손 발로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고의 명당자를 만들었네요. 이게 명당자리고, 여기 보면은 묘입니다. 대사헌 태제 권선생 지묘 정경부인 풍산김씨 부겠습니다. 이게 또 특징적인 묘가 팔각묘입니다. 지금 묘 흙이 내려와서 지금 그 밑에 있는 그 잘 안 보이는데 보기 보면 팔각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가서 전체적인 모습을 볼까요? 여기서 보면은 앞에 있는 것이 안 보입니다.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서 앞에 있는 묘비라든지 안 보여요. 그래서 사청룡 우백호. 보통 일반적으로 사청룡 우백호 밭에 붙어 있는데 여기는 넓게 퍼져 있어 자손들이 발복하게 저 산을 바라보고 아주 멋진 자리에 명당자리 지관이 최대 잤습니다. 요 뒤로 넘어가면은 여기 이번에 권민수의 형인 권달수의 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위는 아마 안동권씨의 묘가들이 많습니다. 이 주위에 다 묘입니다. 제가 몇 군데 돌아다녔는데 오늘은 다시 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묘제들이 상당히 풍수가들이 자주 오는 곳이고 아주 명당자리 소문났습니다. 제가 봐도 보통 상당히 명당자리 보입니다. 제가 깊이 공부는 안 했지만 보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이게 아파트가 들어서면은 기명을 막는데 이 자손 발복하게 쫙 뻗어서 저 앞에 산을 바라보면서 아주 멋진 자리에 들어섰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가 묘제 공부하는 재미가 났습니다. 제가 묘제를 보면서 많이 느끼지만은 딴 게 묘의 명당자리가 아니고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으면서 저 멀리 산을 바라보는 것이 대부분 명당자리인데, 여기는 특이하게 밑에 둔덕을 두어서 개처석을 두 개 두는 이런 특징이 있는 것이 권민수 선생의 묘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묘비인데 묘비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연화 무늬가 있고 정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는 제가 어떤 글씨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뒷면에는 글씨가 없군요. 그래서 이분에 대한 그 기록은 조선왕조 실록이 잘 남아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야겠고, 신도 비명에 저걸 풀이가 되었으면은 이 사람의 흔적이 잘 남아 있을 건데 어떤 관찰사 했는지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망주석하고 또 이 무인석은 잘 만들어졌는데 무인석 동쪽편과 서쪽편은 모양이라든가 크기하는 차이가 나서 아마 새로운 것을 다시 안 가져왔나 아니면은 딴 데서 가져오는 거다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되는데 제가 그까지는 뭐 짐작을 못 하겠고요. 딴 데서 가져왔다고 생각 들지만은 그까지는 제가 말을 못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무지와갖고 뭐 이런 소리 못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저 밑에 아래쪽에 보이는 이런 혼유석 상석이 보이고 여기도 혼유석 상석이 보입니다. 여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려진 권달수 선생의 묘였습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명당 중에 명당자리로 생각됩니다.